야, 딜러 힐러 티어 구분 한번 해줄까? 봐봐. 딜러 힐러 티어 구분. 어, 자, 삼 등급. 삼 등급부터 할게. 삼 등급 여기 공대원 중에 대표적 로렌친 사나이. 삼 등급의 특징이 뭐야? 특징. 딜은 곧잘함. try가 반복돼도 안정감이 생기지 않음. 이게 삼 등급의 특징이야. 뭔지 알겠지? 이 등급. 이 등급 뭐야? 특징. 딜은 조금 약할, 어, 딜은 많이 세진 않음. 대신 뭐야? try가 반복되면 안정감이 생김. 이게 이 등급이야. 일 등급 뭐야? 특징. 딜은 딜 잘함. try가 지속되면 안정감이 생겨서 실수가 적음. 이게 일 등급이야. 여기 S등급은 뭐겠냐? S등급은 그냥 일 등급 더하기, 어? 초반 try부터 최적화가 빠름. 근데 이거, 이게 끝이야, 그냥. 뭐 뭔지 알겠어? try가 반복돼도 안정감이 생기지 않은 사람들은 딜을 백날 잘해봤자 그냥 삼 등급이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 로그에, 로그의 그 이제 함정이 뭐냐면은, 로그라는 거는 최, 최고로 잘했을 때 찍힌단 말이야. 무슨 말이야? 안정감이 없는 사람도, 어? 그 사람이 실수를 안 할 때 로그가 찍히는 거야. 뭔지 알겠지? 그래서 로그가 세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니야. 로그 세봤자 어차피 삼 등급인 사람들 많아. 같이 해보면. 보영이? 보영이는 unrank. 이보영은, 어, 등급에. 이거 본인도 알아. 이거 이보영을 까는 게 아니고 본인도 알아. 그치? 본인 알아 몰라? 여기 삼 등급까지 포함되냐? 안 되잖아. 그치? 이보영은 딜도 잘 못하고 try가 반복돼도 안정감이 생기지 않아. 그렇기 때문에 얘는 unrank 사 등급? 사 등급 마이너스지. 이건 본인도 알지. 등급을 매길 수가 없다는 얘기지. 응?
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은 try가 반복될 때 안정감이 생기는 게 제일 중요해. 레이드에서는 try가 반복되면 안정감이 생기는 게 중요한데 너도 너는 너 삼 등급으로 하자. 삼 등급. unrank까지 아니고 삼 등급. 너도 안정감이 안 생겨. 최근에 레이드 같이 했던 사람 중에 제일 등급이 높은 사람이 누굴 것 같아? 제가 최근에 레이드를 같이 해본 사람 중에 제일 등급이 높은 누굴 것 같니? 빠꾸도 임마. 빠, 빠꾸는 지금 삼 등급과 임마 사 등급 사이야. 빠꾸는.